할렐루야. 지금부터 8월 29일 주간 속회공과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조용한 기도 드리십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337장 찬양하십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님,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님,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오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스바냐 3장 9절부터 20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그럼 오늘 저는 9절부터 13절까지 있는 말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스바냐 3장 9절부터 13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내게 구하는 백성들 곧 내가 흩은 자의 딸이 구스강 건너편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서 내게 바칠지라. 그날에 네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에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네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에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제36과 사랑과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요시야 왕 때 활동한 스바냐는 선지자 가문의 전통을 이어왔습니다. 스바냐도 처음에는 죄를 범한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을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유다 민족과 이방인 모두 구원의 은혜를 받아 더 이상 부끄러운 존재가 아닌 칭찬과 영예를 받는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질 것임을 선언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과 진노가 아니라 생명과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사랑과 구원의 하나님을 만난 사람으로서의 삶, 그것이 우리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믿음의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정한 입술을 정결하게 하는 것은 마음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이사야의 부정한 입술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깨끗해진 사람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변화시키실 백성은 유다 백성만이 아니라 이방의 모든 민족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은 민족과 지역을 초월하여 나타납니다. 사랑과 구원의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교만하지 않고 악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끝까지 남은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안에 거하는 남은 자들을 부패하고 타락한 세상 속에서도 악을 행하지 않고 거짓과 아첨을 말하지 않으며 두려움이 없이 평화롭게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거룩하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구원의 기쁨을 노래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을 체험한 백성은 기뻐하며 노래합니다. 수도 시온아, 환성을 울려라. 이스라엘아, 큰 소리로 외치라. 수도 예루살렘아, 마음껏 기뻐하며 축제를 베풀라 라고 스바냐 3장 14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유다 백성의 미래에 일어날 일을 바라보며 찬양한 시입니다. 스바냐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찬양해야 할 이유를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징벌을 그치셨고 원수를 쫓아내셨으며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불행한 일 앞에서도 즐거워하는 마음을 놓치지 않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다 백성이 구원의 노래를 부르며 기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더불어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구원의 기쁨을 노래하면 하나님도 기뻐하시며 우리를 보고 노래하며 즐거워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삶이 언제나 기쁨으로 넘치는 삶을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을 찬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야 합니다. 약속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지켜야 할 도리입니다. 시대가 달라도 하나님은 필요할 때마다 인간을 찾아오셔서 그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위기를 만난 사람, 약하고 소외된 사람에게 약속해 주시며 위로와 희망을 제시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스바냐의 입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원의 약속을 하셨습니다. 압제자들에게 억압던 백성은 절기를 맞았음에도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하는 치욕을 당했습니다. 이를 하신 하나님은 전능하신 능력으로 수치와 억압을 물리치고 회복시켜 줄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나아가 이 땅의 만민 가운데 유다 백성들이 이름을 떨치고 칭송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도는 어떠한 고난 앞에서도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이 반드시 회복하신다는 그 약속을 믿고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은 축복의 열매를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고 구원하시는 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허물과 죄악이 끊이지 않아도 모든 인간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인내하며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성도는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에 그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구원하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들 모두가 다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또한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엇보다도 이 어려움의 시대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속도원과 속도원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그 가정 속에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드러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393장 찬양하시면서 술캠을 올려드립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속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